강철 뼈대로 전격 업그레이드! 자세미인 프리미엄! 강력함이 다릅니다. 부드러운 와이드밴드로 한 번, 고탄력 밴드로 또 한 번, 이중으로 잡아주는 것은 기본. 강철 뼈대 전격 추가. 척추를 강하게 밀어주니까 나이 드신 부모님의 어깨도 쫙! 컴퓨터 때문에 구부정한 등도 쫙! 구부정해졌던 주부의 허리도 쫙! 공부하는 아이들의 잘못된 자세도 쫙! 목부터 어깨, 허리 근육이 스트레칭 한 것처럼 시원하게 쫙!
사람이 손으로 당겨주는 것처럼 쫙 펴주니까 목이랑 어깨, 허리가 참 편해졌어요.
편안함의 차이가 다릅니다. 내 체형에 꼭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일 대일 맞춤형. 어깨가 넓고 살이 많은 분들은 위로 넓게, 어깨가 좁고 살이 없는 분들은 아래로 좁게.
제가 등에 살이 좀 있어서 옷을 살 때 사이즈를 맞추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 자세미인은 제 몸에 딱 맞춰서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등과 어깨, 허리를 바로 잡아주는 X자형 설계. 땀 차기 쉬운 등은 에어홀로 한 번, 에어메쉬 소재로 또 한 번. 통풍성이 뛰어나 하루 종일 착용해도 상쾌하게. 벨크로로 압박강도 조절도 내 맘대로. 강력함이 다릅니다. 자세미인 프리미엄. 스몰에서 미디엄까지, 라지에서 엑스라지까지 사이즈 선택만 하세요. 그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이만 구천팔백 원. 만원 추가 시 자기장이 팡팡. 건강에 좋은 탈부착용 자기장 패드까지 지금 전화주세요. 뻐근한 목, 결리는 어깨, 불편한 허리, 문제는 잘못된 자세. 이제 바꾸십시오. 더욱 강력한 지지력으로 업그레이드된 자세미인 프리미엄. 강력함이 다릅니다. 첫째, 강철 뼈대로 더욱 강력해진 지지력. 강철 뼈대 전격 추가. 척추를 강하게 밀어주니까 어깨, 허리, 목을 바로잡아 몸을 균형있게. 둘째, 내 몸에 꼭 맞춘 일 대일 맞춤형. 어깨가 넓고 살이 많은 분들은 위로 넓게, 어깨가 좁고 살이 없는 분들은 아래로 좁게. 내 체형에 꼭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일 대일 맞춤형. 셋째, 착용하는 순간 달라집니다. 구부렸던 어깨가 쫙 펴지면서 복부까지 쫙! 복부가 날씬해 보이는 것은 물론 키가 커 보이는 효과까지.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하거나 답답함 NO!
재킷 안에 입어도 티 안 나는 조끼형. 강력함이 다릅니다. 자세미인 프리미엄. 이런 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갈수록 어깨가 구부정해지는 노인분들, 피씨나 스마트폰을 장시간 이용하시는 분들, 잘못된 자세로 목과 어깨가 항상 뻐근한 분들, 과도한 집안일로 허리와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 구부정한 자세로 실제보다 키가 작아 보이는 분들까지 바른 자세 역시 자세미인 프리미엄. 스몰에서 미디움까지, 라지에서 엑스라지까지 사이즈 선택만 하세요. 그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이만 구천팔백 원, 만원 추가 시 자기장이 팡팡! 건강에 좋은 탈부착용 자기장 패드까지 지금 전화주세요. 강철 뼈대로 전격 업그레이드! 자세미인 프리미엄. 강력함이 다릅니다. 부드러운 와이드밴드로 한 번, 고탄력 밴드로 또 한 번, 이중으로 잡아주는 것은 기본. 강철 뼈대 전격 추가. 척추를 강하게 밀어주니까 나이 드신 부모님의 어깨도 쫙! 컴퓨터 때문에 구부정한 등도 쫙! 구부정해졌던 주부의 허리도 쫙! 공부하는 아이들의 잘못된 자세도 쫙! 목부터 어깨, 허리 근육이 스트레칭 한 것처럼 시원하게 쫙!
사람이 손으로 당겨주는 것처럼 쫙 펴주니까 목이랑 어깨, 허리가 참 편해졌어요.
편안함의 차이가 다릅니다. 내 체형에 꼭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일 대일 맞춤형. 어깨가 넓고 살이 많은 분들은 위로 넓게, 어깨가 좁고 살이 없는 분들은 아래로 좁게.
제가 등에 살이 좀 있어서 옷을 살 때 사이즈를 맞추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 자세미인은 제 몸에 딱 맞춰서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등과 어깨, 허리를 바로 잡아주는 X자형 설계. 땀 차기 쉬운 등은 에어홀로 한 번, 에어메쉬 소재로 또 한 번. 통풍성이 뛰어나 하루 종일 착용해도 상쾌하게. 벨크로로 압박강도 조절도 내 맘대로. 강력함이 다릅니다. 자세미인 프리미엄. 스몰에서 미디움까지, 라지에서 엑스라지까지 사이즈 선택만 하세요. 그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이만 구천팔백 원, 만원 추가 시 자기장이 팡팡! 건강에 좋은 탈부착용 자기장 패드까지 지금 전화주세요.